여자 축구 우리나라 팀과 괴뢰팀 사이의 준준결승 경기가 구월 삼십일에 진행되었습니다. 전반전 경기는 일 대 일로 비긴 가운데 후반전에 들어와 공격 속도를 높여나가던 우리 팀에서 경기 시간 팔십일 분경 십일 번 안영성 선수가 상대팀 문전에서 재치있게 차놓은 공이 그대로 그물에 걸려 경기 성적은 이 대 일이 됐습니다. 자신만만한 배짱과 필승의 신심이 넘쳐 경기를 박력 있게 운영해 나가던 우리 팀은 경기 시간 구십 분경 십 번 리학 선수가 불의적인 중장거리 차놓기로 통쾌한 세 번째 골을 넣었습니다. 후반전 추가 시간 오 분경에는 십칠 번 김경영 선수가 십일 미터 볼차기로 또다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 경기는 우리나라 팀이 괴뢰팀을 사 대 일이라는 압도적인 점수 차이로 타승한 가운데 끝났습니다. 이렇게 돼서 우리나라 여자 축구팀은 준결승 경기에 진출하게 됐습니다.